정의당 대변인 이정미입니다. 오늘 오전 열 시에 서울 동작을에 출마하신 노회찬 전 대표님의 출마 기자회견에 이어서 오늘 정의당의 수원 세 곳에 출마하는 후보, 그리고 경기 김포에 출마하는 후보, 그리고 광주 광산을에 출마하는 이 다섯 명의 후보가 천호선 당대표와 함께 이 자리에서 오늘 합동 출마 기자회견을 하려고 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예, 어제 저희가 당 후보 여섯 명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저께 출마 기자회견을 했고요. 조금 전에 노회찬 전 대표께서 동작을 출마 기자회견을 하셨습니다. 어, 저희가 아직은 어, 한 군데 정도 더 후보를 내는 것을 검토 중입니다만은 지금 현재 이렇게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 국민들께 인사드리러 나왔습니다. 음, 정의당은 작지만 바르고 강한 정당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야당보다도 박근혜 정권에 대해서 가장 당당히 맞서는 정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일 야당을 대체해 나가는 꿈을 갖고 그 첫걸음을 이미 시작한 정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 나아가서 어, 과거의 진보 정치의 잘못된 폐해를 다 극복하고 합리적인 진보 정당으로 이미 거듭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지방선거에서 이 부분이 충분히 알려지지 않아서 정의당이 얻은 성과가 그렇게 기대에 미치지 못했지만 그 선거 과정에서 선거가 끝나고 나서 이제 정의당의 진가, 정의당의 그 가치가 국민들께 제대로 알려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재보궐선거가 바로 그것을 국민들께 인정받고 승인받는 그런 선거가 되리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우리 당의 후보들 이렇게 옆에 보고 계시지만 이 후보들 모두가 어, 정말 우리 당이 작지만 강하고 바른 정당인 것처럼 강하고 바른 후보들이라고 저는 자신 있게 여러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어, 앞으로 언론에서도 국민에서도 해당 지역의 유권자들께서도 깊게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칠월 삼십일 우리 정의당이 정치혁신의 태풍을 일으킬 것입니다. 지금은 정치혁신의 태풍 전야라고 생각합니다. 그 후보들 면면을 오늘 봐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오늘 뭐 개인적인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오늘 하나 어저께 충분히 말씀드렸지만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출마하는 수원 정 영통 지역은 임태희 이명박 대통령 비서실장이 출마하는 지역입니다. 영통 지역은 전국에서 가장 젊은 그런 지역입니다. 평균 연령이 삼십이 세입니다. 그리고 정치혁신의 욕구가 가장 높은 지역입니다. 이곳에서 임태희 이명박 대통령 실장을 당선시킬 수는 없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 노무현 대통령을 죽음으로 몰아간 세력과 맞서야 될 숙명을 제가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영통 선거의 의미에 그런 것이 또 하나 있다는 것을 어, 오늘 더불어 강조해두고자 합니다. 한 분씩 간단히 나와서 어, 자기 인사 말씀, 출마의 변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서가 서울서 먼데부터 하기로 돼 있죠. 우리 청년 부대표고요. 우리 당의 부대표가 세 분인데 이번 광주 광산에서 출마하기로 한 문정은 후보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젊은 광산에서 세대교체, 선수교체로 정권교체를 이뤄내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광산 시민 여러분, 정의당 부대표 문정은입니다. 저는 이번 칠삼공 재보궐 국회의원 선거에서 광주 광산을 지역에 출마합니다. 진보정당 건설에 멈출 수 없는 꿈을 광주 광산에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광주 광산은 아시다시피 평균 연령이 삼십삼 점 팔 세로 전국에서 가장 젊은 도시입니다. 이제는 전국에서 가장 젊은 광산에 맞는 세대교체가 필요합니다. 정권교체를 이룰 제대로 된 진보정당으로 선수교체가 필요합니다. 정의당과 제가 광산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새로운 정권교체 희망, 씨앗을 틔워주십시오. 광주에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정의당과 문정은이 광주 광산에서 세대교체, 선수교체로 정권교체 이뤄내겠습니다. 관심 갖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김포. 우리 간단히 자기소개 하시죠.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김포 지역에 출마 예정인 경기도당 위원장 김성현입니다. 정의가 사라진 시대, 도대체 정의를 찾기 어려운 그 시대를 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합니다. 정치권에도 정의가 사라진 것 같습니다. 이 상황에서 정의당의 중요한 한 일꾼으로 이제 국민 여러분들께 다가가서 심판받고자 합니다. 우리가 지향하는 바가 분명한데 그것이 더 국민들께 설득력 있게 다가가고 알려드려야 될 필요를 느낍니다. 이제 제대로 다가가겠습니다. 어르신들이 많은 지역이기도 하고 또 새로운 세력이 많은 지역이기도 한데요. 모두에게 공감받는 따뜻한 복지국가의 방향으로 자리 잡도록 최선을 다하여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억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음. 공선이 서울에서 뭔가요?
안녕하십니까. 수원 권선구에 출마한 박석종입니다. 수원에서 가장 소외되어 있는 지역 권선구, 새정치가 아닌 맑고 깨끗한 정치를 시민들과 함께 만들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굉장히 짧으시네요. <laughs>
예, 안녕하십니까. 수원 팔달에 출마하는 정의당 대변인 이정미입니다. 어, 국민 여러분과 유권자와의 약속을 다 지키지 못하고 지역구를 어, 버린 정당, 그리고 명백히, 어, 명백한 비리 범죄로 의원직을 상실한 정당, 이들은 이번 보궐선거에 출마하지 않는 것이 국민에 대한 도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큰 정당 간판 달면 또다시 뽑아줄 것이라고 하는 이 정당들의 오만을 이번 재보궐선거에 우리 유권자 여러분들께서 심판해 주십시오. 새누리당의 심판을 바라는 국민 여러분, 야당은 새정치연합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정의당을 선택해 주시면 정의당이 될 수 있습니다. 내리 새누리당만 오선한 이 지역구의 정권교체, 정의당의 이정미가 반드시 이뤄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저희 그래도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손잡은 결의를 보여드리고요. 그다음에 또 차렷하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반드시 또 승리하겠습니다.